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분석관 김영효입니다. 오늘도 황사의 영향을 계속 받고 있었는데요. 황사는 차차 옅어지겠지만 내일도 황사가 남아있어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황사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내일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낮은 기온으로 인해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 낮에는 강한 햇볕으로 기온이 올라 일교차가 15도 안팎, 내륙에는 20도 이상으로 크게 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날씨 전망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상일기도와 위성영상을 살펴보면 우리나라는 중국 발해만에 위치한 고기압과 동해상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이 맑았었는데요. 맑은 날씨로 인한 강한 햇볕으로 기온이 15도 이상 크게 올라 낮 동안 포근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내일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오늘과 조금 다른 양상을 띠겠습니다. 고도 5km 이상의 상층 위성 영상을 보시면 동해상으로 공기가 가라앉는 것이 보이는데요. 이 대기 흐름으로 인해 동해상 고기압이 점점 발달하게 되고 우리나라는 이 동해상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해상의 수증기가 유입되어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동쪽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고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의 대기가 안정되면서 황사가 빠르게 빠져나가지 못하여 우리나라 대기 상층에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나타나는 황사가 남아있는데요. 이 황사로 인해 내일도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황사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으니 국립환경과학원에서 발표하는 미세먼지 예보를 참고하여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온 전망입니다. 맑은 날씨로 인한 복사 냉각으로 오늘 아침 기온은 영하권으로 나타났고 낮에는 따뜻한 햇볕으로 기온이 올라 15도 이상으로 일교차가 컸었는데요. 내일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아침 기온이 1도 안팎으로 떨어지고 낮 기온도 15도 이상으로 올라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나고 내륙에는 20도까지 나는 곳이 있겠으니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면역력 저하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